어, 이거 맛있겠다. 이거 먹을래? 이거 먹여주세요.
안녕. 오래 기다렸지?
아, 누나 동안 소리 듣는다고 너무 신경 안 쓰는 거 아니야? 한 거 봐.
진짜 아니거든. 커피나 빨리 시켜줘.
누나 그러지 말고 그냥 발라봐. 매직오일틴트래. 누나 촉촉한 거 좋아하잖아.
아, 근데 요즘 이런 날씨 암만 촉촉한 거 발라도 너무 각질 많이 일어나. 별로 안 좋아. 소용없어.
아니야, 진짜 촉촉하고 각질 부각 하나도 없어. 엄청 자연스럽게 물든다고 내 여사친들도 다 좋아하던데.
어, 정말? 진짜야? 어, 진짜 되게 촉촉하다. 어, 진짜 다 사라졌어, 각질이? 어, 진짜 촉촉해. 오.
어때? 짱이야, 아니야?
아, 완전 짱이야. 역시. 생각해주는 건 너밖에 없어.